국내 최고의 철인들이 제10회 전국 울진 트라이애슬론 대회에서 화끈한 경기를 펼쳤습니다. 천혜의 자연경관이 어우러진 울진군 후포면 일대의 관광자원을 알리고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기 위해 지난 2001년 시작된 울진 트라이애슬론 대회는 매년 인기가 높아져 올해는 1000여 명 이상의 선수와 임원, 관광객들이 참가해 그 어느 때보다도 풍성한 대회가 됐습니다.
전국 트라이애슬론 대회 참가 우리 장대기 회장을 비롯한 회원 여러분.
지난 3일 전야제와 4일 펼쳐진 경기에서 선수들은 동해의 아름다운 쪽빛 바다를 가르고 시원한 바닷바람을 맞으며 해안도로를 질주하는 열정적인 경기를 펼치며 대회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오동통한 대게, 쫄깃한 문어, 갓 잡아 올린 신선한 회 등 사계절 내내 맛있지만 겨울에 더욱 맛있는 울진의 별미들 때문에 겨울이 더욱 반갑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드시면서 행복한 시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울진엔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